와, 깜짝 놀랐어요. 거리에 일수 달돈 명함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. 와, 이게 경기가 엄청 어려워졌다는 얘기거든요. 일수 달돈은 연 이자가 백 퍼센트거든요. 선이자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예요. 거의 뭐 자영업자들 등골 빼먹는 거죠. 지금 나라에서 대출 제한을 하다 보니까 지금 서민들이 엄청나게 어려워진 것 같거든요. 그 지금 검단 신도시 제가 어, 자주 임장을 상권을 돌거든요. 특히 이제 상권은 밤에 가서 보면은 다 알 수가 있어요. 이게 어두워지거나 어, 밝지 않으면은 망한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어, 망했던 상권 다시 또 새로운 상권들이 들어오게 되는 데도 있고, 좋은 지역인데 공실로 있는 곳도 있고, 그래서 상당히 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특히 달돈하고 이 명함 그거는 의미하는 바가 좀 큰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진짜 경제가 많이 어려워졌구나. 오늘도 보니까 그 엘지전자, 엘지그룹 자체에서 그 명예퇴직 이런 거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좀 사장님들 힘냈으면 좋겠고요. 어, 검단신도시 상인분들도 어, 상권을 보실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좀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. 이게 상권은 살아있는 생물 같아가지고요. 어, 사람들이 발 한 군데만 안 걸쳐도 바로 매출 하락입니다. 오늘 자주 가던 카페가 있었는데요. 그 사장님께서 그 한참 매출이 괜찮으셨대요. 그러다가 바로 앞에 이제 경쟁업체가 베이커리 카페가 들어왔거든요. 바로 이제 매출 반토막 난 거죠. 그래서 이분이 이제 생각했던 게 그 사주, 사주 카페를 추가적으로 운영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더니 오늘 폐업 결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자기가 처음에 거기를 알아볼 때 너무 급하게 알아봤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상권 분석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이해도 없이 아, 창업을 하게 돼서 어, 새롭게 뭐 여러 군데 좀 알아는 보고 있는데 확실하게 어, 안 알아본 것 같아요. 근데 뭐 상표나 이런 거, 컨셉 이런 거 그런 부분은 본인들이 이제 특허까지 내서 준비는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입지를 확실히 못 찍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몇 군데 알려드렸는데 어우, 너무 고마우셨는지 아, 그 근처에 그 소곱창 맛있는 데가 있는데 한번 대접해 드린다고 연락이, 어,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연락처를 물어보셔가지고 알려드렸습니다.
아, 여러분도 장사를 하실 때는요, 저 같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진짜 망한답니다. 한순간이에요. 요즘 같은 시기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와, 거의 세 달이 뭐예요. 한 달도 못 버티고 폐업하는데도 속출하고요. 그 망했던 데를 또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게 하, 참 오늘 내가 돌면서 아, 망했는데 그 송도 신도시에 가면은 그 소금구이 집이 있거든요. 어, 거기는 그 상품이 괜찮으면은 그 좋지 않은 입지도 뭔가 앵커 시설 같은 느낌으로 찾아가게 되거든요. 근데 그 바로 옆에 모찌집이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모찌가 과연 장사가 잘 될까? 그것도 망, 망했던 자리인데 아, 좀 아쉽습니다. 이게 장사를 하려면요, 프라자 상가 쪽으로 가셔야 돼요. 그, 그 위쪽 라인에 어, 이게 뭐 인프라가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상가를 갈 이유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어, 거기는 주차 빌딩이거든요. 사람들이 주차만 하고 바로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주차 빌딩에서 사업을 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 단지 내 상가, 어, 어, 상당히 입지가 좋은 지역의 단지 내 상가는 좋을 수가 있는데요. 의외로 거기가 가, 가격은 임대료는 비싼데 장사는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음, 상권은 어디로 걸치느냐, 이게 중요하답니다. 오늘 상가에 대해서, 상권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봤습니다. 안녕.